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영감 수업의 래릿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포노 사피엔스라는 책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많이 접하는 호모사피엔스라는 말 있잖아요. 호모사피엔스. 그냥 이제 인간을 뜻하는 거죠. 지혜로운 인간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지금 모양 보시면은 핸드폰 모양이죠. 그래서 폰이죠, 폰. 포노 사피엔스. 그러니까 인간인데, 지혜로운 인간인데 핸드폰을 쓰는 사람, 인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이, 보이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여기 스마트폰이 낳은 신인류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전 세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이 없지 않잖아요. 다 누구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잖아요. 스마트폰이 이제 사람한테 주어지면서 너무나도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혹은 또 성공을 하려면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미래에 대한 트렌드를 알려주는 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는 김미경 강사님도 추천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모든 권력이 소비자에게로 이동했다. 네, 모든 권력이 소비자에게로 이동했대요. 옛날에는 뭐 대중매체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그것을 소비자들이 되게 수동적으로 받아들였거든요. 뭐 홈쇼핑에서 광고가 나오고 티비에서 광고가 나오면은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리고 선택권이 많지 않았는데 이제 우리 손에 핸드폰이라는 게 주어지면서 어떻게 되죠? 광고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컨텐츠도 소비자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어떤 컨텐츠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어떤 흥망성쇠가 갈리는 그런 시대가 빠르게 왔다라는 거예요. 워낙 컨텐츠가 다양하다 보니까 네, 소비자한테 힘이 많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만년 소비자로 머물지 않잖아요. 우리는 소비자임과 동시에 생산자이잖아요. 그게 뭐 회사 생활을 하든 아니면 사업을 하든 뭐 저처럼 강사 일을 하든, 이제는 이 트렌드에 맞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 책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었지만 이 팬덤이 소비혁명을 주도한다라는 말이 굉장히 공감되면서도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자, 팬덤이 뭐죠? 팬덤? 열혈팬. 그렇죠. 열혈팬. 맞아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팬클럽 같은 거죠. 팬클럽. 네. 그런 어떤 팬 문화가 소비혁명을 주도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좀 쉽게 얘기하면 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의 제품을 사람들에게 줄 수 있고 사람들은 그거 가지고 소비를 한다는 겁니다. 네, 이 팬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축약만 해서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책의 중요한 내용을 좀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이 책의 한 챕터에 이런 제목이 나와 있거든요. 팬덤이 소비혁명을 주도한다. 그러면서 이제 BTS, 방탄소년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케이팝이나 한류도 팬덤 덕에 발전한 거죠. 그래서 BTS에 대한 사례가 나와요. 네, 그거를 한번 짧게 읽어드릴게요. 최근 우리 아이돌 방탄소년단이죠. BTS의 세계적 인기는 자발적인 팬덤 소비가 소비시장에 얼마나 무서운 변화를 가져오는지 확인할 수 있는 매우 특별한 데이터입니다. 자, 시대를 막론하고 십 대의 소녀들은 항상 멋진 아이돌 가수에게 열광합니다. 그러니 BTS를 향한 열광이 특이한 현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달라진 점은 바로 열기의 확산 과정과 그 파괴력입니다. 네, 옛날에도 팬덤이라는 문화는 있었죠. 근데 BTS는 뭐가 좀 달랐는지, 네, 어떤 게 있었길래 굉장히 빠르게 세계적으로 확산이 됐었는지 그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나눠보면, 일단은 기존의 음악이 인기를 끌려면 뭐 온라인상의 인기가 지금도 중요하지만 여전히 티비, 라디오, 콘서트 등 기존 음악 유통망의 영향력이 더 막강하다라는 생각이 강했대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테일러 스위프트나 비욘세 같은 세계적인 가수들도 미국 내 최고의 가수들이잖아요. 근데 새로운 음반을 내고 나면 거의 한 달간 미국 전역을 돌면서 콘서트부터 방송까지 엄청난 활동을 소화하며 인기몰이를 하는 게 상식이었습니다. 그게 당연한 마케팅 패턴이었습니다. 네, 공감하시나요? 우리 그렇잖아요. 유명한 가수들이라도 일단 앨범을 내면은 국내 가수들도 방송 다 나오고 예능도 나오고, 네, 또 콘서트를 많이 하기도 하는데 BTS는 그러한 거대한 성벽을 일거에 허물어 버렸다고 해요. 에스엔에스의 인기만으로는 어떤 빌보드의 일 위를 차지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데 역사상 정말 빠르게 BTS가 허물어 버렸다는 거죠. 네, 유튜브에 뮤직비디오만 올렸을 뿐인데 아무런 아무런 오프라인 활동 없이 메이저 차트를 점령해 버렸습니다. 그것도 삼 개월 사이에 두 번이나. 네, 정말 대단하죠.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의 그룹이잖아요. 근데 그냥 우리가 자랑스럽다라고 넘기기에는 이 사례, 이런 혁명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팬덤 소비의 위력이래요. 팬덤 소비의 위력. 천만 명이 넘는 BTS의 팬클럽 아미 맞나요? 아미라고 부르죠. 네, 아미는 신곡 뮤직비디오가 발표되자마자 전 세계로 영상 링크를 실어 나르며 무려 칠십 개국에서 아이튠즈 다운로드 순위 일 위를 차지하게 합니다. 그들의 전파력은 기존 음악 유통망에 비해서 훨씬 빠르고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 저는 되게 와닿더라고요. 네, 되게 와닿았는데 그게 뭐냐면 천만 명의 자발적인 온라인 마케터가 스물네 시간 비상 대응 체계를 갖추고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천만 명의 자발적인 온라인 마케터가 누구일까요? 바로 팬덤인 거죠. 팬덤. BTS의 고정 팬, 네, 슈퍼 팬인 거죠. 네, 그들이 자발적으로 모든 온라인에다가 다 뿌린 거예요. 그렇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뮤직비디오 하나가 터지면서 조회수가 수십만이 나오면서 그게 전 세계로 확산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팬덤은 자본이 만드는 마케팅과는 비교할 수 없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티비에 나와서 혹은 뭐 광고를 때려가지고 막 많이 보여주더라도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에서 팬들이 자발적으로 올리는 컨텐츠랑은 비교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파급력인 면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음악 유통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갖고 있던 티비와 라디오 등 방송 매체는 이미 절대 권력을 상실했고 그 자리는 디지털 플랫폼이 차지했습니다. 네, 디지털 플랫폼이라는 건 뭐 유튜브를 포함한 에스엔에스 채널이 포함된 플랫폼인 거죠. 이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음악 인기는 소비자가 정한대요. 네, 진정으로 소비자가 왕이 된 셈이죠. 이로 인해 팬덤은 새로운 권력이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문장. 얼마나 많은 팬을 갖고 있느냐가 얼마나 많은 광고비를 쓸 수 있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수의 성공 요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문장이 가수의 성공 요인뿐만 아니라 요즘 시대에 우리가 성공할 때 혹은 기업이 성공할 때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요소라고 생각해요. 그 문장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얼마나 많은 팬을, 팬이죠, 팬. 얼마나 많은 팬을 갖고 있느냐가 얼마나 많은 광고비를 쓸 수 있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성공 요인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능력이 좋고 아무리 마케팅이나 광고를 많이 하더라도 결국에는 우리만의 팬층을 갖고 있지 않으면 성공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본인이 자발적으로 또 주체적으로 선택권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자본으로 밀고 가는 그런 광고가 크게 영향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팬들이 하나의 광고 수단이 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알아서 팬들이 그 컨텐츠를, 컨텐츠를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퍼다 나르잖아요. 그죠? 그것보다 강력한 마케팅은 없거든요. 사실 마케팅에서 가장 효과적인 게 입소문이잖아요. 그죠? 입소문만큼 좋은 게 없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BTS가 어떻게 이런 온라인 전략을 취하게 됐는지 좀 더 알아보면은 우리가 나중에 사업을 하거나 우리가 미래를 잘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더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 BTS가 속한 소속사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라고 해가지고 벤처 기업이죠. 그 방시혁 대표가 이제 제이와이피 박진영 대표님하고 일하다가 나와서 독립해서 이 회사를 차렸는데, 워낙 뭐 아직 작은 회사다 보니까 어 마케팅을 막 활발하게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할 수 있었던 게 뭐였을까요? 바로 에스엔에스, 디지털 플랫폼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네, 자본이나 네트워크가 취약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티비나 라디오 방송 매체에 자주 나올 수가 없었기 때문에 데뷔 때부터 유튜브 방송을 적극 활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유튜브 채널이 방탄티비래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방탄티비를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이 BTS의 전략이 팬들과의 소통은 오로지 이 디지털 플랫폼에서 하겠다라고 전략을 취한 거죠. 네, 전략을 취한 거예요. 대중매체를 이용하지 않고. 왜냐면 자신들의 춤과 음악이 매력적이라면 팬들이 저절로 생길 거라고 믿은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어, 팬덤을 가지는 게 굉장히 좋은 전략이긴 하지만 뭐 당연한 말이지만 기본적으로 컨텐츠는 좋아야 된다라는 거. 네, 컨텐츠는 당연히 좋아야 이 전략도 먹히겠죠. 그죠? 이 내용도 말씀드릴까요? 네, 국내보다 해외에서 먼저 그들의 매력을 알아본 열광적인 팬들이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빠르게 확산됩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보다 해외 팬들이 먼저 알아본 거죠. 네, 이것도 좀 독특한 사례 아닌가요? 그죠? 국내 가수인데 오히려 해외에서 먼저 먹힌 거죠. 오프라인 기반의 소비 문명이 디지털 플랫폼으로 옮겨간 것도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닌데 이제는 그에 더해서 팬덤이 소비를 주도하는 시대로 이동 중입니다. 다시, 팬덤이 소비를 주도하는 시대로 이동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하고 유튜브를 잘하고 컨텐츠를 좋게 만들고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팬덤이 소비를 주도하는 시대래요. 팬을 갖고 있는 사람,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라는 겁니다. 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책을 통해서 팬덤이 중요하다는 건 알았어요. 그죠? 팬덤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는데 그러면 이 시점에서 이런 의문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팬덤이라는 거는 연예인들이나 유명한 사람, 인플루언서 그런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는 팬덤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내가 어떻게 갑자기 평범한 사람이 팬을 구축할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저도 뭐 개인 사업을 하고 강의를 하고 또 유튜브를 하지만 저만의 팬층을 만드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전이라면, 예전이라면 이렇게 저처럼 일반 사람이 카메라에 얼굴을 내밀고 모르는 사람들과 채팅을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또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서 소통을 하는 일이 거의 사실 불가능에 가까웠죠. 그죠? 네. 이런 플랫폼, 유튜브 같은 플랫폼도 없었고 또 있다고 하더라도 스마트폰이 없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티비 아니면은 시청할 확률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진짜 유튜브 누구나 다 하고 있고 내 얼굴이나 나의 캐릭터나 나의 성격이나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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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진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만의 색깔을 잘 보여줄 수만 있다면 누구나 팬을 구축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사례를 보면 뭐 여러분 제이엠님이라고 하나요? 유튜버, 이제 테크 유튜버도 하시다가 좀 재미난 에피소드를 많이 담으시죠. 뭐 제이엠님도 그렇고 박막례 할머니도, 네, 어떻게 보면 좀 평범한 할머니실 수도 있는데 본인의 캐릭터가 있다 보니까 그걸로 굉장히 재미난 유튜버 스타가 되셨죠. 그죠? 그 외에도 브이로거 찍는 거 보면 연예인 뭐 신세경 씨만 인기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일반 브이로거도 그냥 본인의 회사 왔다 갔다 하는 건데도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공감을 하다 보니까, 공감을 하고 어떤 감정이입을 하다 보니까 팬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죠? 네. 이런 사례는 유튜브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팬덤을 구축하면서 강의도 하고 뭐 행사도 많이 하고 방송도 출연하게 되고 그런 게 너무너무 많거든요. 저는 만약에 우리가 아직 유명한 사람이 아니고 일반인이고 또 음, 유튜브나 뭐 이런 에스엔에스를 활용하고 있지만 거기서 굉장히 어려움을 느껴요. 나만의 팬층을 구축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전략들 혹은 제가 경험했던 것들 또 배웠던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이것도 좀 추천하는 책인데요. 여러분 이 책 이름 들어보셨나요? 모두에게 주고 슈퍼팬에게 팔아라. 보이시나요? 네, 모두에게 주고 슈퍼팬에게 팔아라. 무슨 말일까요?